분당점입니다. 박영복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항상 1번으로 오셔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오래 기다리셨죠? 지금 들어오고 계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아, 네, 호수님. 네, 안녕하세요. 늘 1번, 2번, 우리 박영복님, 호수님. 네, 반갑습니다. 자, 저도 조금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꿨거든요. 제가 지금 그 라이브 방송을 지금 오래간만에 해요. 추석 전에 하고 지금 날씨가 이제 완전히 완연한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을가을 이 분위기 내려고 제가 오늘 좀 머리 스타일을 조금 많이 이렇게 바꿔봤어요. 자, 어떤가요? 네. 그래서 오늘 좀 제 스타일을 전과 후 조금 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앞머리도 좀 내려봤고요. 제가 항상 이마 이렇게 보이는 스타일 했는데 오늘은 우리 매니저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 앞머리 스타일이 있고 없고, 없고 있고 해서 좀 분위기가 달라 보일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해주셔서 제가 오늘은 좀 헤어스타일 연출을 조금 해볼게요. 네, 자, 다르죠? 자, 소리 잘 들리나요? 우리 호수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라고 하시고 또 사라지기 없기에요. 네. <laughs> 네. 자, 좋아요. 자, 저 뒤에 저희가 오늘 좀 그 꽃을 좀 바꿔봤어요. 그동안에는 우리가 핑크핑크 저희 씨크릿우먼 그 동백꽃을 형상화한 우리 그 주조 꽃이 우리 동백꽃이었는데, 많은 고객님들께 좀 더 다양한 서비스 차원에서 다른 꽃으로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해갖고 저희가 꽃을 좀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게 분위기가 조금 더 우아해졌죠? 네. <laughs> 좋아요. 자, 이 가을에 맞는, 네, 포토존 꾸며놨으니까요. 자, 롯데백화점 분당점에 계시는 고객님들, 네, 오십시오. 예쁘게 사진 좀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롯데백화점 분당점 맞고요. 자, 지금은 사전 방송이에요. 저희가 약 12시까지 지금 오늘 행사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1시부터 5시까지 저희 매장에 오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 저희가 특별한 혜택 드릴게요. 자, 물론 이제 우리 롯데백화점 분당점, 우리 씨크릿우먼 매장이 늘 뭐 이맘때쯤 되면은 우리 고객님들 서비스 차원에서 행사하기도 하죠. 그죠? 네. 근데 오늘은 더 특별하게, 네, 더 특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저희 씨크릿우먼 고객님들은 아마 안내 문자가 갔을 거예요. 그래서 문자 간 대로 저희가 좀 혜택도 드리지만 오늘은 또 새롭게 이 방송 시청하시는 고객님들은 한번 뭐 오셔가지고 저희 씨크릿우먼 체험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박영복님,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이 아름답습니다. 아, 위에 뒷꽃이요. 그죠? 네네. 저희가 나중에 한번 광주도 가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우리 영복 고객님은 항상 이렇게 알람이 가잖아요. 그래서 좀 자동으로 이렇게 좀 들어오시는 게 저한테 너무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한 그 정성에 저희한테 관심을 보여주셔서 늘 감사하고 더 고맙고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님, 네, 반가워요. 네, 저도요. 네, 반가 반가. <laughs> 자, 이게 막 벚꽃도 있고요. 네, 자, 좋습니다. 좋은 하루 머리는 브릿지 넣으셨어요? 네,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요. 오늘은 제 스타일을 좀 많이 보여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이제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 많이 보여드렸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네. 숫이 없진 않죠? 네, 아주 많아요. 그죠? 이렇게 제 스타일이 원래 이제 이렇게 헤어웨어 입기 전, 그리고 이제 우리 매니저님이 야심차게 지금 이제 가을가을 스타일로, 그리고 이제 앞머리를 내려보고 싶단 말이에요. 저도 이제 앞머리가 길어요. 그죠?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넘기는 스타일, 이마를 이렇게 보이는 이 스타일인데 넘겨도 되고, 자, 내려도 되고, 이 스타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브릿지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우리 좋은 하루님을 위해서 자, 스타일을 바꿨어요. 자, 이렇게 하면이 앞머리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분위기가 또 새롭고, 나는 이마를 좀 보여서 조금 더 이렇게 할까 하시는 분들은 지금 스타일에서 이렇게 이마를 이렇게 넘겨줘요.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살짝 앞머리가 들어주면서 이렇게 단발머리 스타일로도 또 이렇게 좀 만들어줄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스타일이 예쁜 것 같아요. 이 볼륨이 많이 살고 이 브릿지가 지금 이렇게 좌우 뭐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져요. 그죠? 그래서 평상시 내 스타일보다 조금 더 이렇게 과감하게 예쁘게 조금 더 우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한테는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 이 스타일이. 네. 우리 박영국 고객님, 우와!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너무 좋은 게요. 잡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말 안 하고 저 스타일만 보여드릴게요. 자, 벗었어요. 제 머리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삥 꽂았어요. 자, 요렇게 입어도 되고요. 자, 요렇게 입어도 되고요. 아, 좀 다르게 입고 싶다. 그대로 이마만 이렇게 올려볼게요. 자, 이마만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르죠? 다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쓰셔도 돼요. 자, 또 내려보고 싶다, 이마를. 그러면 또 달라요. 이 브릿지가 이렇게 앞쪽으로 많이 이렇게 좀 있어요. 이 브릿지 스타일이 뒤쪽보다. 그리고 제 머리가 지금 현재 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컬러가 이렇게 또 이렇게 브릿지 스타일이 밝게 또 특히 앞쪽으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저 염색 안 해도요. 염색 안 해도 염색한 것처럼. 그죠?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네, 박경복님, 브릿지가 과감히 많이 들어갔네요. 그러니까요. 한두 줄 들어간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게 지금 톤이 거의 뭐 이렇게 구릿빛, 네, 골드 브라운이어서 되게 좀 이렇게 귀티나요. 그리고 제가 또 오늘도 의상도 이렇게 또 브라운을 입었네요. 그래서 그런지 더 예뻐 보이는데요. 저도 지금 카메라 보고 있잖아요. 예뻐 보이는데요. 행복하세요님. 지금 들어갔는데 브릿지가 너무 예쁘네요. 그쵸? 너무 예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브릿지도 브릿지지만 이 헤어스타일을 한번 봐주실래요? 자, 이 머리예요. 제 머리. 네, 제 머리. <laughs> 제 헤어고요. 자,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벗어서. 뒤쪽도 예쁘게 들어갔어요. 특히 위쪽이요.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자, 너무 밝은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어요. 아니, 전혀 아닙니다. 제 머리는 그대로 놔두고요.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 오늘은 많이 입으려고 했으니까. 짠! 자, 이렇게. 자, 저의 검은 머리가 싹 가려졌어요. 우리 매니저님이 아주 가볍게 해서 이 지금 스타일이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 머리 한번 내려볼까? 저 지금 거울이 없잖아요. 자, 이렇게. 짠. 네. 자, 이렇게 해서 볼륨 살고 앞머리. 저는 이 앞머리가 너무 재밌어요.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애교머리식으로 해도 되고. 괜찮죠? 괜찮죠? 네, 이렇게. 가을 여인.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지금 좋은데요, 이 브릿지가 새롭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전국에 저희 씨크릿우먼 매장에 지금 브릿지를 지금 많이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매니저님이 입고 계신 뭐 스타일도 브릿지 스타일도 있고 우리 고객님들께 좀 이렇게 더 패셔너블하게 좀 제안하는 스타일이 이 브릿지인데, 그동안에는 이 브릿지 들어간 거 말고 그냥 단색으로 했었을 때는 약간 좀 심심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과감하게 좀 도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브릿지로 한번 입어보세요. 제가 제일 좋은 거 좀 알려드릴까요? 브릿지가? 그러니까 컬러가 좀 이렇게 좀 다르잖아요. 다르죠? 요거는 좀 밝고 얘는 좀 어둡고 뭐 이렇게. 그리고 제 머리는 까맣고 지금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히 염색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죠. 왜냐면은 굳이 뭐 다 가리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브릿지니까. 그래서 약간 좀 흰머리 있으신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저처럼 아예 그냥 이렇게 너무 맨날 까만색만 하다가 흰머리 새치 염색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컬러가 울긋불긋 이렇게 조금 다르게 이렇게 보이니까 훨씬 더 멋스럽게, 네, 멋스럽게 보여줄 수가 있어요. 아, 좋은데요?
우리 구름이 엄마님 컬러가 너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요. 아니, 저 진짜 너무 괜찮지 않아요? 나르시스님 진짜 엣지 있는 가을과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아니, 진짜 너무 좋다니까요. 괜찮죠? 괜찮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니, 저 말고 우리 지금 옆에 우리 팀장님도 오셨는데 팀장님은 지금 단색을 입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좀 이제 제 생각에 덜 세련된 것 같아요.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아, 진짜. 야, 이 브릿지가 그러네. 와, 아, 이거 너무 유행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가격 한번 볼까요? 브릿지 컬러가 조금 더 고가인 거 아시죠? 저희 씨크릿우먼 스타일 중에서 아무래도 컬러가 들어간 거는 조금 더 고가입니다. 네, 이게 시크앤시크구나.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매니저님이 이렇게 좀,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이렇게 좀 가볍게 이렇게 좀 스타일링을 잡아놔서 그냥 입으면 돼요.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 네, 너무 좋아요. 저 보세요. 저도 지금 이렇게 오늘 완전히 가을가을한 그 블라우스 입었잖아요. 이 블라우스에 그냥 저 머리 원래 검정색이에요. 한번 단색으로도 한번 입어볼까요? 단색 한 번만 더 보세요. 저 앞에 거. 저기. 자, 보세요. 저 이렇게 왔잖아요. 이 블라우스에 그냥 이 검정 머리 덜 살죠? 덜 살죠? 자, 그리고 저희 매장에 있는 거 제가 그냥 생머리로 단색, 네, 이것도 자연스럽게 잘 나가지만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개를 오늘 브릿지 컬러하고 요거하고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이런 스타일 많이 저도 입었죠, 그죠? 자, 이렇게. 네, 이것도 괜찮아요. 왜 이게 다 이쁜 거야? <laughs> 자, 보세요. 근데 이제 제 스스로도 아, 밋밋한가? 근데 메이크업을 안 한 것 같은 그 느낌이 있는 거예요. 자, 요것도 저희 씨크릿우먼에서 굉장히 잘 나가요. 특히 우리 분당점에서 우리 고객님들이 입은 듯 입지 않은 듯 좀 자연스럽게 선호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스타일 굉장히 좀 잘 나가요. 자, 보세요. 자, 요것도 앞머리 특히 없으신 분들, 또 앞머리 이렇게 좀 여기 염색 좀 많이 하셔야 되시는 분들은 염색하기 힘들잖아요. 그럴 때 요거 많이 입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디자인도 굉장히 잘 나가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요것도 잘 나가는데 제가 브릿지하고 좀 이렇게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하고 브릿지를 이렇게 그냥 눈으로만 봐주세요. 다르잖아요. 근데 이 브릿지가 굉장히 입기 전에는 아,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아, 너무 이렇게 밝아서 이렇게 좀 거부감이 좀 느낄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입으시는 분들. 자, 근데 저를 한번 보세요. 자, 저 이렇게 지금 입었죠? 이것도 예뻐요. 자연스럽고. 자연스럽고. 그쵸? 자, 근데 브릿지로 한번 바꿔볼게요. 야, 아니, 제가 압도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제 머리 놔두고요. 자, 그대로 입어볼게요. 짠! 다르죠? 네. 자, 볼륨감도 있고 다르죠? 자, 이 스타일. 오! 네네. 야, 진짜 가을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스카프도 많이 하고 또 이렇게 코트도 입고 하잖아요. 그럴 때 이 브릿지 스타일 입으면 훨씬 더 갖춰 입은 듯한 멋있어 보일 것 같아요. 다른 거 보셨죠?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영웅시대님? <laughs> 아, 네. 그게 무슨 제품인가요? 우리 행복하세요님이 질문하셨고, 영웅시대님. 차분한 스타일이 좋네요. 아, 요 스타일. 제가 오늘 두 개 지금 오늘 입어 보였는데, 혹시 우리 임영웅, 네, 우리 가수님 팬이신가요? 네. <laughs> 나르시스님. 브릿지 제품이 이미지를 고급스럽게, 그러니까요. 영웅시대님 스타일이 완전 달라졌어요. 그러니까요. 네, 진짜 맞으신가 보다. 자, 또 보여드릴게요. 아니, 진짜 달라졌다니까요. 자, 보세요. 저 이렇게 해서 이마만 살짝 이렇게 올려도 이 느낌. 자, 내리고 싶어요. 자, 내리고 싶어요. 이거 연세하고 상관없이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연세 있으신 분들, 특히 흰머리 있으신 분들, 백모 있으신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자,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저는 제 머리를 한번, 제 꼬리 한번 내려가지고, 저 거울 없잖아요. 이렇게 입어도 되고. 예쁜데. 자, 여기서 이마를 넘겨서 그냥 이렇게 업스타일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완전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괜찮고, 우리 매니저님이 좀 잘하시는 스타일. 자, 이 상태도 괜찮잖아요. 와, 그쵸? 모델이 예뻐서 그런가? 오늘 왜 분위기가 이렇게 예뻐 보이죠? 예쁘죠? 아니, 이게 지금 예쁜데요? 야, 좋은 하루님, 저도 브릿지 한 표? 그러니까, 아, 퀴즈를 안 냈는데? <laughs> 아까 우리 영웅시대님은 이게 지금 차분하고 자연스러운 것 같다고 했잖아요. 자, 두 개 한번 다시 비교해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다시 입어볼게요. 저 옆에 지금 거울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는 거 보이시죠? 자, 벗었다가 자, 다른 스타일 입어볼게요. 오늘 두 개로. 자, 이렇게 해서 앞머리 내린 스타일. 자, 이것도 예쁜데 브릿지 스타일이 더 예뻐요. 제가 오늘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래야 우리 고객님들도 저런 스타일은 나는 없는데 한번 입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매장으로 가서 상담 받으시면 돼요. 오늘 방송 봤는데 브릿지 제품이 좀 예뻐 보이더라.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네, 입어보십시오. 네, 입어보세요. 자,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차분한 스타일이죠. 나를 수수. 네, 평상복. 아, 그렇죠. 요거는 평상복. 요거는 이제 외출복 행사했을 때. 근데 요거는 평상복으로 입어도 돼요. 왜냐면 이제 본인 스타일이 있으시니까. 자, 둘 다 한 표. 네, 좋습니다. 자, 요것도 예쁜데. 자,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 야, 요 스타일 많이 나갈 것 같은데요. 우리 매니저님이 아주 유행을 잘 시킬 것 같아요. 자, 저희 씨크릿우먼 우리 헤어스타일이 지금 이렇게 다양하게 입을 수 있다라는 걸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볍게, 그래서 그냥 완벽하게 이렇게 좀 바뀌는 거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 박영복님, 브릿지 앞머리 내릴 때 더 예뻐요. 이렇게 내릴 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릴 때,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자, 내리고 올리고도 같이. 여기다가 핀 같은 거 있잖아요. 헤어핀 하나 딱 꽂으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이게 볼륨이 있으니까. 네, 좋네요. 아유, 아유, 좋아요. 네. 자, 한번 입어보세요. 저희 전국 지금 빅쓰리 백화점에 저희 씨크릿우먼 매장이 지금 아주, 네, 탄탄하게 지금 있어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지금 여름 내내 우리 헤어웨어를 좀 이렇게 입지 않고 또 이렇게 덥다고 좀 이렇게 방치하고 계셨던 분들이 많이 있으셨잖아요. 워낙 더웠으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 선선해졌고 앞으로 또 이렇게 또 다양한 스타일이 있으니까요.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스타일도 뭐 한번 입어보시고 이렇게 또 새롭게 이렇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것도 또 매장 방문하셔서 한번 입어보시고, 네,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전국 매장에 이 브릿지 스타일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 매니저님들이 이제 아마 권해드리기도 하지만 우리 고객님들이 이 방송 시청하고 한번 이렇게 브릿지 스타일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 과감하게 한번 입어보세요. 네, 한번 입어보세요. 입어보시고 오늘은 저희가 우리 롯데백화점 분당점 고객님들을 위해서 사진 찍는 이벤트를 해드리잖아요. 프로필 사진도 바꿔드릴 수 있게끔 저희가 사진을 찍어드리니까 제가 입고 있는 이 브릿지 스타일도 한번 입어보시고 저처럼 이렇게 좀 차분한 거, 또 이렇게 다양한 거 한번 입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괜찮네요. 네, 입은 듯 안 입은 듯 이렇게 앞머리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해도 괜찮고. 네, 자, 오늘은 제가 저희 분당점에 있는 이 스타일을 좀 이렇게 많이 보여드렸어요. 괜찮죠? 네. 아, 나르시스님, 오늘 의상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그러니까요. 이제 가을이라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그죠? 네. 아침 저녁으로 또 춥기도 하고 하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우리 고객님이 오셨는데요. 방송 보고 오셔갖고, 네. <laughs> 대기하고 계세요, 지금. 네. 좋습니다. 우리 매니저님은 지금, 네. 응대 중이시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너무 좋은데요? 가벼워서?
짠! 바꿔볼게요. 오, 좋아요. 이렇게. 짠. 짠, 짠, 짠. <laughs> 자, 괜찮죠? 이쁘죠? 이쁘죠? 이 가르마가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어요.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우리 고객님? 자, 보세요. 이렇게 앞머리. 자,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제가 원래 제 스타일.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 오늘 브릿지 스타일. 이렇게 해서 딱 입고 손으로만 연결. 이렇게. 자, 입어보세요. 예쁘잖아요. 아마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브릿지 스타일은 다 어울릴 것 같은데요. 어떤 분이 입어도? 네, 입어도. 호수님, 진짜, 네, 그쵸. 네, 제 생각도 맞습니다. 자, 이렇게 커트 스타일 원할 때는 이 볼륨을 좀 더 살려서 이렇게 여기를 조금 더 뒷머리 쪽 눌러주면 얘가 볼륨이 더 살아요. 그래서 더 많이, 네, 띄워서 이렇게 분위기 up 시키고요. 조금 더 이렇게 볼륨이 너무 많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만져주면 또 금방 또 이렇게 차분하게 되니까, 네, 이렇게. 자, 앞머리 아까 우리 호수님하고 박영국님이 내리는 게 더 예뻐요 했잖아요. 이렇게 애교머리로 이렇게 내려주면 되고요. 그래도 나는 좀 이마 올려서 좀 이렇게 분위기 좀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쵸? 네, 호수님, 가을가을. 그러니까요. 구름이 엄마님, 입고 벗고 하는 게 너무 간단하네요. 보여드릴까요, 제가? 자, 1초. 하나, 네. <laughs> 제 머리. 자, 제 머리. 자, 우리 고객님. 자, 저의 스타일입니다. 자, 바로 입어볼게요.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너무 다르죠? 너무 다르죠? 자, 이렇게. <laughs> 자, 우리 고객님 옆에서 보시고 계셔가지고. 네, 너무 다르죠? 다른 스타일 한번 입어볼게요. 저 지금 거울 없잖아요. 네, 빛도 없고. 이렇게 해서 입으면 또 다르죠? 또 다르죠? 자, 이렇게 해서 너무 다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두 가지를 계속 보여드리는 거예요. 차분한 스타일, 화려한 스타일. 자, 우리 고객님 지금 계속 보고 계셔가지고, 어느 게 이쁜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은? 이 화려한 게 예뻐요, 이게 예뻐요? 아, 그래도 하나만 고르라면 지금 투표를 해야 돼요. 투표를 해야 돼요, 지금. 어느 게 예쁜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
자기가 이쁘니까 저거 쓸 때는 그게 이쁘고 이거 쓸 때는 이게 이쁘고 그러네.
네. 네. 그래도 투표를 해야 돼요, 저희가. 네. 어느 게 오늘 나올까요? <laughs> 어느 게 할까요? 자, 다시. 자, 우리 고객님들 마지막으로 투표하고 제가 시상을 하고 할게요. 자, 요거, 요게 예뻐.
지금 그거 이뻐요.
다시 한번 제가 브릿지도 한번 입어볼게요. 자, 이 스타일. 우리 고객님이 평가를 해주세요. 계속 보셨으니까. 자, 지금은 아예 이제 벗었잖아요. 자, 우리 고객님 이렇게 해서 입어볼게요.
자, 우리 고객님, 자, 보십시오.
이거 샀으니까.
자, 어느 게 나올까요?
오늘의 의상에는 이게 잘 어울려.
자, 오늘 전반적으로 다 평가를 해주세요.
오늘 그 색깔에는 그게 이쁘.
오늘 의상에는 요거. 근데 아까 요 먼저 거가 이쁘시다면서요.
그 단정해 보이고, 이건 아주 세련되고, 이거 못해.
단정해 보이고. 네. 네. 평가할 수 없죠.
둘 다 다 해, 둘 다 다 이뻐.
<laughs> 아이고. 둘 다 다예요. 아이고, 우리 둘 다 하라는데요. 진짜 예쁘죠? 이게 다르잖아요.
이뻐, 이뻐.
네. 선택할 수 없을 만큼.
얼굴이 조망만
네, 어서 오세요, 고객님. 네네. 자, 우리 나르시스님. <laughs> 마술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는
그러니까요. 우리 고객님도 저 지금 자꾸 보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확 바뀌어요. 진짜 마법입니다. 네. 아, 재밌네요. 예쁘니까 재밌네요.
머리 브러쉬가 흰색이 있어서 뭐가 낡아졌어.
이렇게 써보시는 것도 자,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고. 짠. 네. 예뻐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걸 사진 찍어보면 오늘 좀 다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기하고 오늘 브릿지 제품 과감하게 한번 입어보셔갖고 사진 한번 찍어보세요. 오늘 좀 무료로 찍어드리니까. 우리 고객님 아침 일찍부터 오늘 프로필 사진 찍으신다고 하셔갖고 오셨어요. 근데 우리 또 사장님하고 같이 오셨어요. 커플로 찍으시려고. 그래서 대기하고 계시니까 제가 이제 방송 마치고 네, 사진 많이 좀 찍어드리는 행사 하겠습니다. 자, 롯데백화점 분당점 오시면요. 오늘 이렇게 제가 소개하고 있는 이 브릿지 컬러 한번 입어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프로필 사진, 카톡 프로필 사진도 바꿔드리는 행사도 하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는 네, 오늘 네네 찍어드릴게요. 자, 오늘 저희 그 롯데백화점 분당점에 오시면 저희가 사진 찍어드리는 행사 계속 이어가니까요. 네, 상담 네, 받으러 한번 오십시오. 네. 자, 이제 9월은 저희가 오늘까지 행사를 마치고 10월에는 또 다른 매장 제가 좀 투어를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진 찍어드리는 행사는 계속 지속해서 할 거니까요. 한번 이렇게 그동안 가지고 계셨던 상품 있으면 가지고 나오셔서 다시 한번 또 상담 받으시고 또 새롭게 입어보고 싶다, 또 디자인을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오셔가지고 입어보시는 행사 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9월도 이제 다 갔어요. 네네, 건강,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도 10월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브릿지, 네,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방송 마치고 제가 또 우리 고객님 위해서 좀 도와드릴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박영국님 짱짱, 호수님도 짱짱. 네네, 행복하세요. 네, 방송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네.